안녕하세요. 오늘은 단발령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원래 조선 단발령은 두 차례이나 보통은 천팔백구십오 년 십이월에 내려진 고종의 삭발 어명을 말합니다. 물론 이는 고종의 자의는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을미사변 후 친일 김홍집 내각의 내무대신 유길준의 발의로 고종이 두려움에 공포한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날 고종과 황태자는 차례로 삭발을 합니다. 이리하면 백성들이 잘 따르리라고 친일파들은 기대했던 것입니다. 하지만 단발령이 시행되자 백성들은 크게 반발합니다. 이를 사서에는 단발령이 내려지니 곡성의 하늘을 진동하고 사람들은 분노하여 목숨을 끊으려 하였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백성들은 왜 그랬을까요? 이는 머리카락을 자르는 것은 불효의 근본이다라는 생각과 고종의 비겁한 행동의 배신감, 그 배후의 일제에 대한 미움이 컸던 것입니다. 그리하여 백성들은 목을 자르기 전에는 절대로 머리카락을 자를 수 없다는 인식의 공감, 많은 이들이 항일의병이 되었던 것입니다. 결국 일이 커지자 고종은 아관파천 후 단발령을 철회하고 말았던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